얇고 빠른 미니 모의고사 기본 3회 3번 보겠습니다. 제목 찾는 문제고요. The sum. 자, 총합인데 뭐의 총합이에요? 1번 the thing, 2번 events. You learn이 1번 things를 꾸며주고요. You encounter부터 life까지가 2번 events를 꾸며주는데 당신이 배우는 것들 그리고 당신이 마주치는 당신의 인생에서 그러한 일들의 총합인 거예요. 그건 바로 뭡니까? 경험입니다. 자, 결정이 되어지는데요. 뭐에 따라서? 당신이 have been able to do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observe 무엇을 관찰할 수 있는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up to는 뭐까지, 뭐까지? 어떤 시점까지 시간에서의. limited 제한이 되고 또는 부정적인 경험들이 act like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roadblock은 barrier예요. 장벽. 근데 어디에? 미래의 성공에. 사실상 많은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못하죠? 현실화하고 실현하는 걸 못해요. 그들의 잠재력을. 뭐 때문에? 그들이 too 형용사 부사 too 하면 너무 뭐뭐해서 too 이하할 수 없다. 너무 무서워해서 새로운 기회들을 추구할 수 없대요. 그러나 too 이하하는 것은 wise합니다. it 가주어 too 이하 진주어. that 이하를 인식하는 게 현명한데 과거가 뭐 할 필요가 없죠? dictate, 좌우하다, 뭐를 뭐에 영향을 주다. 당신의 미래를 과거가 좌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recognize, 인식하는 게 현명하대요. 경험은 오로지 stand in the way of 뭐를 방해하다 또는 길을 막다니까 방해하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방해할 겁니다. Achieving your potential if you let it. 당신이 그것을 그렇게 하라고 냅둘 때만, 냅둔다면 당신의 잠재력을 달성하는 것, 실현하는 것을 방해할 겁니다. There is no doubt that 이 구문도 중요한데 that 이하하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경험이 유용합니다. 뭐 하기에? 고려하기에, 뭐 할 때? Making decisions 결정을 내릴 때, 그리고 assessing situation assess 하면은 판단하다, 상황을 판단할 때. 그러나 때때로 having a little faith 약간의 신념을 가지는 것 그리고 venturing into the unknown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이 성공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답은 2번이 되는데요. 경험이 당신을 제한하도록 냅두지 마라. 이거는 어디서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요? 경험이 당신이 그것을 허락할 때만 당신의 잠재력을 달성하는 걸 방해한다라는 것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약간의 신념을 가지고 오히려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